약간.
자기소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쵸, 그쵸.
네,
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왜 큐 사인 이런 거 없어?
큐 사인 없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연스럽죠?
자연스러워요.
시연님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 오늘 뭘 할 거냐면요.
시연입니다. 네. 네.
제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 거예요.
사진을.
네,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이게 무슨 색인지 그냥 말해주시면 돼요.
네. 아, 사진 보고. 아!
So easy.
<laughs> 갑자기 colorist 시험인가요?
No, no, so easy.
<laughs> 아, so easy예요?
네.
알겠습니다. 무슨 색인지 얘기를 하라고요?
네, 이게 지금 무슨 색으로 보이는지.
약간 whitish purple.
이 곰돌이는요?
곰돌이의 색이요?
네.
Brown.
Brown. 요 외벽.
아, 외벽. 약간 vivid blue.
Vivid blue.
이거는 약간, pale과 whitish 그 중간에 있는 yellow. <laughs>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코코리니까 그냥 핑크색 이러면 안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약간 soft pink요. <laughs> 이거는 약간 덜 톤인데 약간 채도가 좀 더 높네. Green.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색채연구소 직원의 직업병에 대한.
아, <laughs> 맞네. 약간 직업병처럼 이렇게 얘기하네. <laughs> 라임색도 뭐 맞으니까.
맞으니까. 그래서 색채연구소 직원들은 톤과 컬러로만 이야기하는 병이 있다. 이거를 한번 증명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전 증명이 됐네요.
네. <laughs> 직원이잖아. 역시 프로잖아.
<laughs>
전 아니었던 걸로. 저희 영상의 첫 번째 출연이셔가지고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코코리에서 지금 총괄 매니저를 맡고 있는 박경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쁘다!
이걸 보고 색을 그냥 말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 잠깐만요. 그 우리 10개 색상 그걸로 말해야 돼요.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아니, 아무거나.
그냥 떠오르는.
어, 라일락, 라벤더? <laughs> 뭐지 그 반응은?
다음.
브라운,
Brown,
블루,
blue,
크림,
크림,
핑크,
핑크,
그린.
Green. <laughs> 이거 톤으로 이야기해야 돼요? 가 들어가 버렸어.
아, 아.
먼저 보이는 걸 말하지 않고 뭐라 말해야 할지 고민을 한다.
<laughs> 와.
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지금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영상에 처음 나오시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코코리 색채연구소 연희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봐요.
아, 왜 찍어요? 아, 진짜. <laughs> 네, 들어가시죠.
바로 무슨 색입니다.
무슨 색깔?
무슨 색입니다.
이거 우리 시스템에 관련된 그런 건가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아니셔도 되고 그냥 보였을 때 나 이런 색깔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걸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꼭 시스템 아니고 그냥 핑크 이렇게 말해도 된다는 거죠?
네, 상관없어요.
네.
해볼게요.
네. 연보라색?
보라색,
갈색?
갈색,
파랑색?
파란색,
연노랑색?
노란색,
분홍색?
분홍색,
초록색?
초록색.
뭐야, 이거 왜 하는 거지? 나 이거 왠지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컬러 크리에이터들은 색깔을 어떻게 표현할까 이런 거지?
맞아요. 색채연구소 직원들의 직업병인데 아니요?
<laughs> 저 망했으니까 빼주세요. <laughs> 네.
경림 매니저님이 똑같이 얘기했어요. 경림 매니저님이 이거 그럼 저희 시스템대로 얘기해야 돼요?
그냥 말씀하시면. 오, 그니까.
라는 말을 똑같이 했어요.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이거 보자마자 그냥 연노란색이요.
혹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말했나요?
직원들은
뭐야? 그래서 일부러 보러 왔지. 자기 걱정이라서. 아, 진짜 재수없어.
그렇게 나오기 싫다고.
아니, 재수없다니.
막 pale 노랑 이렇게 말하셨나요?
완전 정확히 말했어요.
저 계절
계절의 pale, 뭐 여름 whitish 안 돼요, 안 돼요, 늦었어요.
뭐야, 나 다시 할래. 알았어요.
<laughs> 아무튼 퍼스널 컬러 연구소, 색채연구소 직원들의 직업병에 대해서 탐구해보는 시간이었고요.
아, 진짜 재수없어.
그렇게 나오기 싫다고.
아니, 재수없다니.
보라, 곰돌이색이요.
보라, 곰돌이색. 네.
갈색, blue.
Blue.
이거는 사중기 색깔이죠.
네.
Yellow.
Yellow.
이거는 장갑 색깔이죠.
네.
핑크, green, 연보라?
Green. 연보라.
네.
곰돌이 색깔이요.
갈색,
갈색.
파란색,
파란색.
약간 머스타드?
오.
이거는 핑크, 약간 초록색.
초록색. <laughs> 대표님, 서당깨님의 어떤 색으로 보이세요?
네, 여름 whitish의 보라색.
다음 곰인형.
가을 deep 갈색.
오.
아, 이제 Winter vivid blue.
Winter vivid blue.
여름 pale yellow.
여름 pale yellow.
봄라 RP?
RP까지 나왔어.
이거 어렵다.
어렵죠?
가디크린.
가디크림.
끝.
끝.
아니, 그 누구도 계절 얘기 안 했는데.
와.
춘식님 감사합니다.
색채연구소 직원들의
직업병이 궁금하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거의 구연동화 아니야? 구연.